네, 전화 연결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네, 고민 해결해 드릴게요. 어느 지역 궁금하세요?
아, 저 안산의 그 초지동 아파트랑 그다음에 시흥의 장현지구 둘 중에 한 곳을 지금 아파트 매매를 할까 생각 중인데, 네, 어디를 선택하는 게 나을지 몰라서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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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자, 매수 목적은 어떻게 되세요? 거주하실 건가요?
네.
투자 목적이신가요?
아, 지금 거주 목적이고 결혼한 지 한 6개월밖에 안 됐거든요.
네. 아, 네네네.
그래서 신혼부부로 그냥 네, 거주할 생각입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결혼 축하드리고요. 네, 신혼집으로 시흥과 안산 어느 곳이 더 좋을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사님 연결해 드릴게요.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세요.
네.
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유, 뭐, 이제 지금 한창 또 신혼이시라 인생에 아주 또 많은 행복감 느끼고 계실 텐데, 자, 이럴 때 또 내 집 마련 하나 잘 하시면 아주 뭐 금상첨화이신 것 같은데, 자, 지금 이제 두 개 지역을 보셨어요.
네. 네. 네.
예, 그런데 두 개 지역이 이제 좀 극명하게 이 뭐 차이는 아니지만 이 포인트가 다릅니다. 자, 다르다는 얘기는, 자, 지금 얘기하는 이제 시청, 뭐 아마 이쪽에 시흥시청 쪽이 되겠습니다만, 하나는 초지역, 그러면 안산이거든요.
아, 네. 네. 네.
자, 그러면 한쪽, 안산 쪽에 있는 초지역 쪽 주변은 인프라가 이미, 그러니까 제가 주거 환경 기준으로는 인프라가 만들어졌느냐 안 만들어졌느냐 따졌을 때는 만들어진 곳이 바로 안산 초지역이고요.
네.
이 안산시청역 같은, 지금 저 장현 택지개발지구 쪽이라고 여기 이제 지금 시흥시청역이 지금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, 자, 여기는 아직 인프라가 아니라 장현 택지개발 들어가니까 지금 한창 인프라를 구성하고 있는 곳이에요. 자, 그러면 이게 두 가지로 하나를 딱 극명하게 조금 그 차이가 다르다는 얘기를 드린 거는 벌써 제가 항상 목적과 방향성을 제시를 드리는 것이, 그러면 내가 지금 주거 안정, 특히나 내 집 마련을 하는데 한 뭐 5년을 거주하면서 단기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보고 가실 건지, 아니면 5년이고 10년이고 어차피 우리 아기가 태어나서 학교를 보내고 여기에서 좀 어느 정도 거주 환경을 만드는 기준이냐라는 이런 측면이 벌써 방향이 달라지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이런 기준을 어느 쪽 측면으로 보시느냐에 따라서, 그러면 지금도 저는 이제 투자 쪽이라 그러면 장현택지 개발지구로 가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더 드리는데, 기본적으로 지금 그렇다고 해서 안산 초지역이 나쁘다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.
아, 네네. 네.
안산 초지역도 지금 초지역 앞쪽에 금년도 기준으로도 벌써 이 아파트 대단지가 벌써 한 3, 4개 단지가 더 들어왔거든요. 자, 가격대도 지금 보면 오히려 장현 택지지구가 조금 더 비싼 게 아니라 더 쌉니다.
네,
그런데 좀 더 미래 측면에 우리가 이제 인프라라든가 인구가 들어오고 개발에 대한 어떤 속도라든가 이런 걸 놓고 봤을 땐 저희가 항상 투자 기준으로 보면요, 현재 시점이 아니라 언제를 보느냐?
아,
미래 시점을 보라고 하거든요. 그래야지 현재 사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미래에 내가 얼마에 매도할 가격이 더 중요하다는, 이게 바로 투자의 수익 창출이거든요. 근데 우리 일반 분들은 어떻게 보시냐?
아, 네.
현재 사는 가격, 현재 그 해당 지역의 입지, 현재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암만 저희가 전문가들이 그 설명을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눈에 안 보이는 거가 설명을 하고 그걸 우리가 보통 미래가치라고 하는데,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게 좋다, 이게 좋다, 뭐 우리가 보통 뭐 엄마 좋아, 아빠 좋아 하는 이런 개념이 좀 솔직히 애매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자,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좀 방향을 일단 뭐 우리 이제 신혼부부시니까 우리 뭐 아내 되시는 분하고 한번 잘 협의하셔서, 아, 그럼 우리가 5년 단위, 10년 단위로 야, 일단 우리가 자산을 좀 키울 거다라는 간다 그러면 장현지구 쪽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, 아, 아니고 우리가 이제 또 하면 뭐 애들 낳고 또 여기 또 학교 뭐 이런 거를 생각하신다 그러면 안산초지역 쪽으로 가시라는 겁니다.
네. 예. 네.
실제 지금 들어가시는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요, 한 3, 4억 되면 다 들어가는 가격대니까 자금 부담은 그렇게 크게 많이 갖지 마시고요.
네. 네.
지금 들어가는 가격대는 제가 볼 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오히려 나중에 한 5년, 10년 뒤에 이 가격이 한 3, 4억 되는 것이 한 6, 7억이나 한 8억대 가겠느냐, 이 컨셉을 오히려 좀 더 우선시 보라는 얘기도 좀 곁들이는 거니까 일단은 두 분이서 한번 협의하시고 방향을 정하시면, 그리고 그 정하신 다음에 혹시 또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신다 그러면 그때는 제가 이제 그 지역에 어느 쪽도 아파트가 좀 더 나은지 이런 것까지도 제가 다시 검토해 드릴 테니까 꼭 협의 후에 한번 전화를 다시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흥과 안산이었는데요. 두 곳의 성격이 조금 달랐어요. 때문에 매수 목적을 조금 더 세세하게 상의하신 후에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